유저들한테 감사해야 돼. 이 유저분들이 피파를 좋아하기 때문에 있는 거지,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, 축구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있는 거지, 절대 너희가 잘하고 있는 게 아니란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. 진심이야. 너희가 잘하는 게, 너희가 잘하고 있어서 이 유저들이 여기 있다라는 게 아니란 걸 꼭 알아줬으면 좋겠다. 진심이야. 하, 너무 스트레스 받네. 언제까지 이거 할 거야? 어? 어떻게 이렇게 발전이 없지, 이 게임은? 어? 죄송한데 넥슨님들 갑작스럽지 않네요. 네? 갑작스럽게 발생했다고? 너희 맨날 불안정하던데? 어? 이벤트만 하면 불안정하잖아. 전혀 안 갑, 갑작스럽습니다. 예? 진짜 저 포함 야, 피파 쓰리는 말도 안 할게 내가. 피파 쓰리 내가 말도 안 해. 야, 피파 포에 이런 상황이 도대체 몇 번이며 너희는 눕, 눕 사태와 피버남 핵망 사태를, 어? 피버남 버닝 핵망 사태 같은 굵직 굵직한 사태를 겪고도 이젠 할 수 있는 것이 없니? 어? 없니?
그거 알아야 돼. 너희 만약에 조금만 더 너희보다 운영 잘하는 축구 게임이 있었지? 다 넘어가. 무슨 말인지 아니? 아니? 네? 유저들 기만합니까? 두 시 오십 분까지 점검이라고? 너희 너희 진짜 너 너희 진짜 뭐 어떻게 정신이 없니? 어?